안녕하십니까. 뉴스피크 첫 번째 소식입니다. 모두가 분주한 아침, 눈치싸움으로 인해 협성대학교 송리역 셔틀버스는 지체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현상을 뉴스피크 유재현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모두들 바쁜 아침, 웬일인지 협성대 스쿨버스 장소는 여유롭기만 합니다. 바로 셔틀버스 자리 때문인데요. 같이 등교하는 친구와 함께 앉기 위해 또는 자신이 원하는 자리에 앉기 위해서 버스에 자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타지 않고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냥 문이 열려있길래 타보면 아직 자리가 널널한 하시는 분은 그냥 조금 빨리빨리 타셔서 이제 셔틀이 조금 빨리 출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셔틀버스 지정 장소는 부천시와 합의하에 결정된 것으로 한 버스가 오 분 이상 지체 시 주차로 간주되어 과태료까지 부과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 분 이상 정차를 하면 저희가 과태료를 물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저희는 정차를 못하고, 그래서 그전에는 학생들이 너무 안 타다 보니까 과태료 문어나 있어가지고 정차를 해라.
학생들 스스로 일찍 와서 기다리는 것은 학생들의 고유한 탑승 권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뉴스피크 유정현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협성대학교에서 무료로 실시하는 심리검사를 이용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혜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상 이용자는 하루 평균 두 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조혜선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협성대학교 학생회관 앞. 네, 이곳은 학생회관 이 층 학생생활 상담실입니다. 이곳에서는 심리검사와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심리검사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서에 자신이 받고 싶은 심리검사를 선택한 후 상담사와 상담을 받을 수 있는 날짜와 시간을 정합니다. 심리검사 결과로 상담사에게 상담을 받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학기라서 뭐 취업 같은 거에 도움이 될까 해서 학교에서는 수업을 아.
다양한 종류의 검사를 통해 자신의 성격 특성을 알아볼 수 있고 적성 및 진로에 대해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학업 스트레스 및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은 학생들, 또한 자기 스스로 불안정하거나 우울감을 느끼는 학생들에게 어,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이러한 추천에도 불구하고 학생생활 상담실 안은 조용하기만 할 뿐입니다. 상담실에서 알아본 결과 한 달 이용자는 약 서른 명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용 가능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홉 시부터 다섯 시지만 학생들이 없는 상담실은 무용지물일 뿐입니다. 뉴스피크 조혜선입니다.
겨울의 시작이라는 입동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두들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사일 뉴스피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